안녕하세요. 귀와 귀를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강호동입니다.
티비.
아, 우리 연습을 한 번도 안 해놔놓으니까 아, 좀 어색하긴 해요.
그쵸, 그쵸.
다음번에는 연습이, 이제 오늘 연습했으니까 다음에는 더 잘할 것 같고,
그쵸, 그쵸.
네.
어, 어, 본론은 오늘, 어, 세렌디피티, 세렌디피티.
네.
아, 불현듯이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그것을 그대로 알려라.
그쵸.
예, 여러분하고 지금 세 명이 여기에 날란하게 앉았는데 사실 지금 떠오르는 생각이 없었어요.
네.
근데 단지 하나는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서 어?
어,
섬진강 어떻게 티, 비 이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티비.
네.
첫째는 아, 관심을 가져줘서 너무 조,
음,
그쵸, 그쵸.
좋았고, 아, 나도 관심 받는 사람이구나.
네.
그 행복감을 바로 느끼고, 그 다음에 T, B
그쵸, 그쵸.
비.
네.
이 아이디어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거?
이제 같이 같이.
합작, 같, 같이,
같이.
네.
같이 이제 선생님 만들어드리려고.
아, 대단하신 같은, 대단하신 분들인데, 어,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름을 우리가, 어, 정보를 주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
네.
소개를 뭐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뭐 해봐봐요.
할 수 있어요.
누가 먼저?
제가, 제가, 제가 합니다.
네.
예.
아, 학교 이름까지만.
아, 하, 하지 말고.
아, 예. 그냥 제 이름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지입니다.
박수, 박수.
아,
아, 아, 아, 아.
네.
예.
뭐, 소개.
안녕하세요. 섬진강티비에 출연한 김은지입니다.
아, 아, 이렇게 그냥 출, 어, 출연하는 게 쉽지 않아요.
음, 그쵸.
그 용기 있는 친구들인데, 아, 어떻, 그 평소에 이래요? 보통 어떤 데 있으면 뭐 도전을 잘 해요?
네, 도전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도전 잘 하시고, 용기, 용기가 대단하시네.
네. 네.
그 창의력은 어때요, 그럼? 창의력은 티비.
너무 좋죠. 창의력 좋아요.
좋죠. 너무 좋죠.
오, 도전 정신 있고 창의력 있고, 그리고 선생님 볼 때마다 인사 잘하고,
네.
음, 맞죠, 맞죠.
맞습니다.
인성 아니에요, 인성.
인성이 대박이.
인성이 좋죠.
인성은 제가 알기로는 이성과 이성 플러스 감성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인성 되고, 도전 정신 여기 섬진강티비 한번 나올 수 있고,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또 창의력 있고, 티비
그쵸, 그쵸. T, V, T.
티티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입니다. 인재.
아, 맞아요.
아,
미래 인재상은 창의와 인성, 도전
인성. 도전.
도전.
세 개만 갖추면 성공한답니다.
그쵸.
어,
음,
야, 오늘 두서없이 시작했는데 세렌디피티는 불현듯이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그게 세렌디피티로 영어로, 그죠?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놓치지 마라.
어,
그때는 바로 섬진강티비에 바로 올린다.
음,
바로 올린다.
예, 그래서 제가 얘기해.
바로
우리 한번 앉아볼래? 이리 시작된 거고.
네네네.
그쵸, 그쵸.
어, 특별한 다른 또 정보를 많이 주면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주, 학교라는 것도 알리지 말고, 어,
하지 말고.
알지 말고.
그냥 여기까지 하고, 방금 이제 우리가 하면서 알은 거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상 세 가지 키워드 뭐죠?
음, 그쵸. 네.
뭐죠?
창의,
창의, 창의성, 인성,
창의, 인성,
인성, 인사성.
인사성, 도전성,
도전, 도전.
아, 도전, 도전.
어.
예, 다시 한번 해봐요.
네. 창의,
창의, 인성,
창의, 인성,
인성, 도전!
도전,
도전! 자, 우리 그러면 도전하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시작해 보는 거고,
도전.
네.
네네.
어, 마지막 마무리 맨, 그 인사 누가 할래요? 제가, 저는 너무 많이 했어요.
아,
지금까지 섬진강 티비 뭐 이거 너무 식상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어, 누가 성지?
은지, 은지.
두, 둘이 이제, 응, 같이.
은지, 은지. 아, 같이 두 사람이서 해봐봐.
내가, 내가 이거 할게, 네가 이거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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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까지 섬진강 티비.
네? 섬진강 티비.
비 바이바이.
우!